시키면 한다. 태어날 때부터 수동적인 남자, 계획 없는 남자, 네, 그냥 하루하루 어떻게 사는 남자 이병철입니다. 아, 오늘은 사랑의 연탄 나르기를 한다고 그래서 제가 왔거든요. 예.
연탄 나르기?
사랑의 연탄 나르기를 근데 봄에도 하는지 저는 오늘 처음 알았어요. 근데 잠깐만, 저 트럭 같은데?
진짜 이 날씨가 좋은데 연탄 나르기를 한다고?
봄에 연탄 나르기를 한다고요?
안녕하세요. 예. 아, 오늘 이 동네에 연탄 나르나 봐요? 근데 왜 겨울에 안 하고 봄에 연탄을 날라요?
연탄이라는 것이 5월 달까지 난방을 하다 보니까 저희가 주력적으로는 2월 달까지는 하고요.
예. 예.
또 3월 달부터도 공사가 들어오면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코로나, 전 국민이 코로나 때문에 힘든 상태에서 저희도 지금은 연탄을 많이 이제 줄어든 상태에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렇구나. 저도 몰랐네요.
아, 맞아.
아, 그러니까 이게 겨울에만 나르는 게 아니고 5월 달까지.
네.
그렇죠. 거긴 뭐 난방이며 뭐 음식 같은 걸 연탄으로 해 드실 테니까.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사랑의 연탄 나르기 하면은 보통 이렇게 줄을 쫙 서갖고 막 중간에 이제 아가씨도 있고 막 그런데 오늘은 어떻게
네네, 네. 네네네.
아가씨.
아무도 없네요?
아우, 옛날 사람.
오늘은 저희가 리포터님한테 혼자 열심히 한번 해보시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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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저 혼자예요?
예, 예.
왜? 지금 이 트럭에 지금 가득 채워져 있는 거 이거예요?
많지는 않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저 혼자?
저거 진짜 무거워. 저도 해봤거든요, 연탄 나르기.
아니 뭐
어려운 건 없어요. 어려운 건 없고요.
예.
이거 열심히 날리시고 저희한테 파스 몇 장만 붙이시면 될 거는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예. 갈게요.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갑니다. 예, 저 집이죠? 예. 예.
오래 걸릴 것 같아.
오래 걸리고 왔다 갔다도 많이 해야 되고.
아, 여기 문 열려 있는 거 보니까 이 집인 것 같네.
100장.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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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연탄 어디다 놔요? 어디요? 아, 여기 비닐 깔아놓은데요.
아유, 얼마나 고마우시겠어요. 아, 어머님이 얼굴이 인형 같으시네요.
그러니까 어머니 여기 뭐 저기 남자들 없어요? 어머니 혼자 사세요? 아, 도와줄 어머니도 그럼 아니에요? 아니에요. 에이, 어머니가 저 도와주면 제가 요구도 먹어요. 으이씨, 어우, 으이씨, 어우, 으이씨, 아이고, 내려놓을 데가 있네.
아이고.
으이씨, 아, 으아, 으이씨, 어우, 으, 어우, 으이씨,
한 집에 몇 장이 가는 거예요?
으이씨, 다, 아우, 아우, 발이야. 으아씨, 아우, 으아, 진짜, 어우, 으아, 아, 으아, 진짜, 어우, 아유. 사랑의 연탄 나누기가, 아, 왜 오늘은 단체들이 왜 신청을 안 했을까?
어? 아, 무슨 선전 같은 거 보면은 아가씨들도 많더구만. 에이, 그런 건 줄 알았더니만 나 혼자 하는 거다.
아가씨.
뭐 이렇게 아가씨를 찾으셔?
너무 아저씨 티를 내는 것 같아요. <laughs>
아가씨를 찾으셔.
아, 벌써요?
어, 마지막이야?
벌써?
야, 금방이네. 야, 이거 마지막에 여기 이 집 마지막. 아, 하다 보니까 야, 갑자기 힘나네. 예, 갑자기 힘나. 아유, 아, 어머니! 아, 우리 엄마 커피 타러 가시더니만 진짜 어디 다방에 가셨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00장! 오!
너무 고마우시겠다, 어머니가.
아니, 날르고 나니까 얼마 안 되네. 되게 많이 날른 것 같은데?
어? 진짜? 그럼 200장 나르시는 거야, 혼자서?
타이틀이 마음에 안 든다니까, 진짜. 시키면 한다니까. 뭐? 다 상전이요? 다 상.
<laughs> 그렇지.
다 상전이요? 나는 머슴이야, 머슴. 아유. 계세요? 계세요? 이 연탄 어디다 놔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 아, 더 안으로 들어가요?
아우, 깊숙이 들어가네. 보통 연탄을 저 구석에다 많이 쌓아놔, 집에.
아, 이 연탄 저 전문가가 아니.
맞아요. 전문가가 아니에요. <laughs> 전문가가 아니요. 야, 이건 또 언제 여기다 갖다 놨어? 야, 아주 그냥 내 동선이 제대로 파악이 되는구만. 야, 아주. 아, 너도 어디다 좀 세워놓고서 같이 도와줘. 어? 괜히 나 따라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아니, 여기다 세워놔. 그냥 어차피 내가 이 길로 왔다 갔다 그리고 저기는 조그만한 카메라가 찍고 있고 여기도 있는데 뭐 계속 쫓아다니면서. 어? 야, 오늘은 도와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에이, 됐어. 이제 더 이상 구걸하지 않아. 더 이상 구걸하지 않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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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땀 닦아주는 거 맞아요?
일부러 묻힌 거예요.
맞아. 땀이 날만도 하죠, 그럼.
드는 게 제일 힘들어. 무슨 역도 선수도 아니고. 아유, 이제 다리 점점 힘이 빠져가고 있어.
아직도 연탄 쓰시는 댁이 많더라고요.
아이고, 아이고. 연탄을 안 깰라고 하도 꽉 잡으니까 진짜 팔에 이게 힘이 없어, 힘이.
거기가 아프실 거야. 맞아.
왜냐면 연탄 한 장도 얼마나 귀해. 이거 깨면 안 되거든.
아, 연탄 깨먹으면 혼났는데.
그치, 맞아.
마지막, 마지막! 아휴. 끝! 끝났어. 끝났어. 사랑의 연탄 200장 나르기. 끝. 아우, 잠깐만, 나.
아이고. 박수! 야, 진짜 수고하셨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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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야.
아, 힘드시겠다.
시키면 한다. 시청자들의 명령을 무조건 따릅니다. 근데 너무 힘들거나 무리한 건 시키지 마세요. 이게 뭐 무한도전도 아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누구랑 같이 할 수 있는 거면 더 좋고요. 자, 시키면 한다는 여러분들의 명령을 따릅니다. 시키면 한다. 끝! 왜 또 그래야? 끝났어! 온 김에 하고 가자. 아니, 왜, 아니, 미쳤잖아.
아, 또 가는 거예요?
또 가.
안 가! 야, 나 못 가! 아이씨, 뭐 저런 PD가 다 있어. 아, 나 못 가. 야, 무슨 옥천 청산까지 가?
와, 한다맨의 장점은 좋은 일을 많이 한다는 거. 그러니까 사회에 또 귀감이 될 수 있는 그런 일들. 그럼 다른 사람이 보고서는 이거를 아, 나도 좋은 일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좀 느낄 수 있게. 예.
아니, 오랜만에 연탄 보니까 그 옛날 생각도 나고 좋았어요, 저는. 예, 예.
저도 좋았어요.
예.
근데 이제 제가 분석을 좀 하면서 보거든요. 아무래도 여기서 유일하게 이제 유튜버니까 제가. 예? 보는데 이제 저는 그 생각을 했어요. 연탄 나르는 게 그렇게 재미는 있지 않아요. 약간 어쨌든 이제 소재는 좋은데 좋은 일 하는 것이야. 그래서 정보를 넣어서 연탄을 날랐으면 연탄을 어떻게 피는지. 아까 맑음씨 같은 경우는 연탄을 안 펴봤으니까 모르잖아요.
네네네.
연탄 피는 거 이렇게 핀다 이런 것도 한번 보여주고 했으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 그냥 연탄만 나르지 않고.
자, 좋습니다. 그럼 좋아요 한번 해볼까요? 누가 해볼까요?
자, 우리가 다 같이 주는 거니까요. 예, 예, 좋습니다. 좋아요. 그럼 자, 좋아요. 자, 하나 드리겠습니다.
하나. 저도 하나 드립니다.
두
아, 4개 받았네요?
4개. 오, 왜 2개죠?
오!
아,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저번에 제가 그 음성 댓글 달 때 핵노잼이라고 그때 좀 많이 실망을 했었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저는 오늘 편집도 그렇고 되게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아, 근데 재밌긴 했어요.
연탄 나르는 과정이 좀 생소했나 보다.
그냥 말하시는 것도 재밌었고.
근데 솔직히 지난번에 담배 꽁초 줍는 거보다는 훨씬 재밌었어요. 왜냐면 그 행위 자체가, 행동 자체가 담배 꽁초를 똑같이 줍는 거보다는 연탄을 힘들게 나르는 이런 과정이 더 볼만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자, 음성 댓글 남기겠습니다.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좋은 정보도 좀 추가해 주세요.
<laughs> 왜 근데 왜 눈치를 봐?
<laughs> 하고 이렇게
아, 음성 댓글에 꼭 웃겨야 되는 건가요?
지금 자기도 되게 부담 느꼈어.
아니죠.
웃겨야 되는 건가요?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맑음 씨.
시키면 한다고 했거든요. 네. 인도에서 빨래 해주세요. <laughs>
<laughs> 아, 마음 같아서는 고층 빌딩 유리 닦는 것 같은 거.
오, 그런 거 완전 좋죠.
그리고 전선 교체 작업.
악어 양치질 해주기.
아, 양치질 해주기?
악어.
예, 예.